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아비트럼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이 아비트럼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airdrop 이벤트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았죠. 그래서 수익을 안겨준 코인인데, 하지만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수익에 대한 고민이 커지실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손실 나면 가만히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투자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지 못합니다. 손실 보고 그만두실 건가요? 수익 내면서 투자해야죠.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확인한 결과 지금 자리 전략적으로 매매한다면 신규 진입, 추가 진입 여전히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방어해야 추가 수익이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이 투자 시장 일 분 일 초가 지속적으로 달라지죠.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라 말씀드리고 있는데 혼자 해보시니까 수익이 꾸준하시던가요? 저는 할 수 있다, 정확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자 영상까지 찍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현물 선물 배우고 싶다는 분들 계셔서 기법 지표 알려드리고 있는데 배우는 거 많이 힘드시죠? 이렇게 차트에 바로 매수 매도가 나오는 이런 매매 기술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자, 아비트럼 지금 신호를 살펴보면 과매도 구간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죠. 그만큼 매도 압력이 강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과매도 구간을 유지하면서 하락폭도 지금 거세지고 있어요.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지금 주요 매물대 라인부터 봐줘야 되는데, 자, 지금 자리 중요한 라인들 지금 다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자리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바로 천육백이십 원 라인과 천칠백육십오 원 라인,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반등 자리 하단의 지하실 라인 어디서 시작을 했나요? 바로 천육백이십 원 라인 안착하는 순간부터 반등세가 이어졌다는 거, 그리고 어디를 안착하자마자 반등세가 급격하게 상승을 했죠. 바로 천칠백육십오 원짜리 이 두 자리를 안착하는 순간부터 엄청난 수익 구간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 추세를 유지하면서 지금 조정 구간이 나와준 지금 우리는 지금 라인들을 정확히 살피면서 매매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정확한 타이밍에 이 소통방에서 직접 들으시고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추가 진입, 신규 진입하실 분들 지금 아직 하락 추세 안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천육백이십 원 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천육백이십 원 이하로 모아가시면서 하단에 천오백팔십 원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손절하겠다는 계획을 잡으시면서 신규 진입하시면 되고, 나는 조정 구간 필요 없다, 바로 수익 내고 싶다, 상승 추세에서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천칠백육십오 원 라인 이 자리 안착하는 순간부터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상승 추세로 전환할 예정이니까 집요하게 살피시면서 매매 진행해 주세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게 매수 타점이죠. 정확한 타이밍이라든가 매도 타점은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이거는 영상이 지닌 한계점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 그렇게 들어오시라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비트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하단 번호로 코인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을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통해 원하는 코인 말씀하시면 영상 제작해드리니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